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네.
아유, 나는 나 혼자 여름 돌아오는 것 같아.
네네. 뭐, 아, 근데, 예, 밖에 그, 저, 에, 꽃핀, 에, 벚꽃이 활짝 그 만개한 에, 그런 것이니까 젊은이들은 뭐 반팔 입고 뭐 여름이 다 온 것처럼 이렇게 다니더라고요.
<laughs> 아, 네. 어,
근데, 에, 그, 그 젊은이들의 특권이기 때문에 그럴까요?
어.
근데,
아유, 젊은 사람이라서 열이 많지.
네.
참, 우리 같은 사람이 춥지.
네네네. 네. 네네.
춥고요.
네.
지금 얘는 지금, 아니, 얘는 지금 입고 반팔 입고도 나시 입을 필요 없이 여기다 자켓만 입던지 남방을 입던지 그런 식으로 입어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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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요것도 보여주지만 요게 이제 또 중요한 거거든.
근데 뭐, 네. 네. 이 치마를, 네네.
요게 치마가 상당히 이렇게 보면 린넨이에요.
네. 스커트를, 네. 리, 그렇습니다.
요런 식으로 여기 지금 이 포켓이 여기서 이렇게 있어갖고 여기가 약간 입체적인 모양이 되고요.
린넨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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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습니다.
오른쪽은 또 포켓이 있는데 얘랑 얘랑 달라요.
네. 그렇습니다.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완전히 달라요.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이 벨트, 벨트를 하나 매봤어요.
네네. 네.
매보면서 벨트를 하나 풀러갖고 요런, 어, 어, 이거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나 내가 이렇게 볼게요.
벨트는 다 하나씩 끼워드릴 겁니다. 그냥. 네. 네. 네.
이래요.
뭐, 칠칠 이상 충분히 입습니다.
네, 얘는 쉽게 말해서 오부터 칠까지 입어도 돼요.
네네. 네. 네.
그 대신 치마가 상당히 멋스럽게 나와서. 그리고 이 벨트 늦게끔 요 고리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리를 하면서 여기 지금 요게 지금 포켓 들어가는데 요게 이제 약간 단추 하나 이렇게 모양으로 이렇게 모양을 해갖고 요런 입체적이면서 네네 거기에다가 여기 포켓 있는데 여기 살짝 밑단에 약간 트임이 많이 됐죠?
네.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입체, 입체 그것입니다. 이렇게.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여기로 술을 놨어요. 호시를 닫히고 오른쪽에 오른쪽에 이렇게 포켓이 있으면서 들어오면서 여기도 일자로 얘는 이 얘는 일자로 지금 호시치고 얘는 사선으로 되는 거지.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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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켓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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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얘는 사선으로 트임이 있으면서 뒤에 뒤에도 여기 모양을 모양을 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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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그렇습니다.
여기 여기 약간 그런 모양으로 내는 거죠.
네네. 네. 네. 네네.
여기는 그대로 그냥 아무 디자인 없이 여기하고 그 대신 신경을 많이 써서 진짜 이렇게 너무 멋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진짜. 어, 그리고 우리가 또 컬러도
근데 색상을 이제 다른 색상을 보여드리면 그 호시 친구가 잘 제, 제대로 보이죠?
아니 이왕이면 어, 브라운 컬러를 보여야지 블랙으로 보여야지 알겠다.
네. 네. 그렇죠.
어, 요런 식으로 지금 요 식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네. 네네.
요렇게 단추가 있으면서 요게 호시로 이렇게 치고 이게 포켓이 있으면서 뒤에도 우리가 이렇게 보면 요렇게 뒤에 보면 여기 약간 승마 바지 모양 내는 식으로 하고 여기도 이렇게 포켓이 하나 더 들어갔어요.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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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상당히 여기 치마가 세련되면서도 진짜 지금 제가 벨트를 그냥 안 하는데 이런 식으로 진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칼라 이런 식으로 다 이뻐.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네. 벨트를 이렇게 하나씩 껴드릴 겁니다. 네. 네.
어느 컬러가 안 이쁜 게 없어.
네네. 이게 지금 내추럴 칼라, 네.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보이시죠?
저, 이 블랙 칼라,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진짜 응, 응, 진짜
네, 머스타드하고 이렇게 베이지하고, 네. 베이지, 내추럴 칼라, 네, 블랙, 세 칼라 있습니다.
응. 어, 이왕이면 이거 우리 착한 가격에 주는데 세 칼라 다 입으셔도 돼.
네. 네네네네. 그렇습니다.
나 같으면 나는 이거 세 칼라 다 입을 거야.
네. 네.
저는 워낙 치마를 좋아해요.
오, 네. 오, 육, 칠 정도까지는 충분히 입을 수 있다.
제가는 그냥 응, 네네, 네네.
뭐, 칠, 칠 반도 될까요? 네.
아니, 안 돼요.
네. 칠까지 될까요?
안 돼요. 네네.
네네네.
어, 우리 또 치마가 디자인이 한 서너 가지 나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진짜 엄청나게 비싼 거 애를 이쁜 가격으로 원단도 좋고 폭도 많이 잡고 좀 우리가 우아하게 또 어떻게 보면 그 원단으로 또 우리가 스카프도 또 만들 줄 몰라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엄청나게 박도 많으면서 지금은 여기 이제 티에다가 이렇게 입게끔 해서 이런 식으로 너무 이쁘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아주 단정해 보이고요.
어.
어, 아주 여성스럽게 그렇게 보이는, 네, 루피 치마 되겠습니다.
네네. 네.
루피 스커트 백 퍼센트 린넨입니다.
음, 네.
예, 루피 스커트.
어, 진짜 너무, 응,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베이지 칼라가 있고, 예, 내추럴 생지 칼라가 있고 블랙 칼라가 있고 그렇습니다.
응. 아니, 어느 칼라고 미국 칼라가 없어.
네네.
내가 봐도.
네네.
얘는 얘대로 입으면 좀 세련되고, 얘는 또 검정은 기본적인 데다가, 얘는 또 그냥 완전히 내가 요거 입으면 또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잖아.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요거 젊은 사람들이.
네네.
진짜 좀, 네네.
네, 젊은 사람도 입어도 뭐, 성-, 뭐, 손색 없는 거고요.
이거는 진짜 요거 따님 있으면 같이 입어도 괜찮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뭐, 며느리도 같이 입어도 좋고요.
여기에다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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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같이 입고 그러면 너무 멋있죠. 이, 너무 멋있다 못해. 아, 그래요, 진짜. 지금. 어.
모자까지 한번 써보시고요. 네, 네, 네.
아니, 이왕이면 우리가 옷을 또 갖췄으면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럼 맨 얼굴로 나가면 또 김이 생기고 점 생기고 그러는 게 이런 식으로 딱, 딱 이렇게 해서 딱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우리, 저 이제 예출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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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고객님.
네, 네, 네,
벨트는 내가 일부러 그냥 이런 식이고 여기에다가 이제 뭐 요런,
네. 저 배색 모자는 네, 만 구천 원 드리고요.
응, 네,
저 뿌띠 스카프 만 원씩 드립니다.
응, 요런 식으로, 어,
뿌띠가 만 원. 우리 고객님이 이걸 만 원에 구매하시면 만 원짜리가 아닌 거예요. 고객님 가서 이거 삼만 원 주셔야, 예, 그 저, 어, 의상 쇼, 뭐 저 매장이나 이런 데 가시면 삼만 원 주셔야 아마 그 구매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음, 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그 만 원 드리는데 그 사람들이 만, 뭐 만 이천 원에 안 팔 거 아닙니까? 뭐, 네네.
음, 요런 식으로 딱 이렇게 해서 입으면 너무 이쁘죠.
그렇습니다.
요런 식으로 진짜,
음, 예, 저 반팔, 반팔 티셔츠는 만, 만 칠천 원 드리고요. 음, 요, 요 루피 치마, 루피 린넨 치마는 네, 육만 구천 원 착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음, 너무 이뻐.
네.
이렇게, 에, 근데 스커트를 많이들, 그, 저 여성분들이 많이 안 입어서 저는 안타까운데, 저희가 스커트를 아주 잘 하는 집인데, 우리 그 체리님이 스커트를 좋아해서 스커트를 계속 하는데 많이들 안 찾으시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예쁜 스커트가 나왔을 때, 네.
음. 아니, 이런 거는 나올 적에 구매를 하세요.
그렇습니다. 네.
나올 적에.
네네.
네.
네.
음.
상시 나오는 게 아니니까요. 네.
네.
루피 치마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